배운 대로 써먹기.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다 죽었어. 잠시만요, 쌤.
누가 이런 걸 지금껏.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목표 전방 심판의 창. 사격.
리로드. 좀 멋졌나? 리로드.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가장 아름다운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잠시만요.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다 죽었어. 리로드. 좀 멋졌나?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목표 전방 심판의 창. 일제 사격.
배운 대로 써먹기. 리로드. 좀 멋졌나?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잠시만요, 쌤. 엄청 배운 대로 써먹기. 리로드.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리로드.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잘 다뤄 보이겠어.
<laughs> 아름다운 이야기였어. 만족스러워.